우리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함께 마음을 정돈하시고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성부 성자와 성령 찬송과 영광 돌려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성시교독 백십육 번입니다. 성시교독 백십육 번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백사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곧 오소서 임마누엘, 오 구하소서 이스라엘, 그 포로 생활 고달파 메시아 기다립니다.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지혜의 주, 온 만물 질서 주시고 참 진리의 길 보이사 갈 길을 인도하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곧 오소서 소망의 주, 만백성 악마 미워 시기와 분쟁 없애고 참 평화 채워주소서. 기뻐하라 이스라엘 곧 오시리 오 임마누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이민수 선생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삼백칠십칠 쪽 부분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거룩한 주일 함께 예배드립니다. 줌으로 또 유튜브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릴 텐데요. 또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또 은혜가 되고 능력이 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기다림과 소망입니다. 교회력에 따라서 우리는 지난 주일부터 대림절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주일입니다. 성탄절까지 사 주간을 우리는 대림절이다라고 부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으로 영접하고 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계절, 그래서 그 계절, 그 절기를 대림절이다라고 부릅니다.
그런 의미에서 대림절은 어떤 계절인가? 소망의 계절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심판자로 또 생명의 구주로 이 땅 가운데에 우리를 다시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림절을 소망의 절기라고 부릅니다. 주님이 오심으로 오늘 우리가 모든 고통과 어려움에서 해방되고 완전한 축복에 들어갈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고등부 친구들이 올 한 해 계획했던 그 모든 것들 가운데에 때로는 낙심하고 때로는 절망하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원망하고 불평하며 살아왔다 할지라도 이 대림절 절기, 예수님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대림절은 기도하는 계절입니다. 기도하는 절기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깨어야 할 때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가 임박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많은 사람들은 깨어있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어둠 속에 있었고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다시 오시는 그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기 위해 깨어 기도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대림절은 준비하는 계절입니다. 이 땅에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기간이 바로 이 대림절 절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집에 귀한 손님이 온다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귀한 손님이 오게 되면 분주하게 청소를 합니다. 정리정돈을 깨끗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손님을 깨끗한 곳으로 맞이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이 땅 가운데 오시는 그 주님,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자의 모습이 어떠해야 할지 함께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주님을 기다리는 자의 모습인 마음을 굳게 하는 자여야 합니다.
마음을 굳게 하는 것, 마음을 굳게 한다는 것은 오늘 본문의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을 굳게 한다는 것은 오늘 우리의 마음을 바로 세운다는 것입니다. 삐뚤어져 있는 마음, 상한 마음, 굳어진 마음, 여전히 세상 가운데 흔들리고 있는 그 마음들을 바로 세우고 견고하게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회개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준비된 마음은 회개하는 마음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있는 더러운 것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준비해 드리는 것. 내 안에 삐뚤어진 마음이 있고 흔들리는 마음이 있고 혹 의심하는 마음이 있다면 오늘 그 마음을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고 그 마음을 견고히 세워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의 문 밖에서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깨끗한 마음이고 성결한 마음이고 주님을 사모하는, 소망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고 있습니다. 대림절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해서 주님을 기다리는 은혜의 시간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이 그 은혜의 절기 또 그 은혜의 시간 가운데에 주님을 기쁨으로 기다리고 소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기다리는 자, 주님의 오심을 맞는 자세는 서로 원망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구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서 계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축복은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원망이라는 것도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에 그들의 삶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또 많이 경험해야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고린도전서 십 장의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세 가지 때문에 심판을 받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첫 번째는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숭배. 두 번째는 뭐였냐? 간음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뭐였냐? 그것이 바로 원망이었습니다. 서로 원망하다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에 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금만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지도자들을 원망했습니다. 상황과 형편을 바라보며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오늘 그것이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 가운데 설 수밖에 없었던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원망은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원망은 미움을 낳습니다. 원망하는 마음에 미움이 있고 그 미움은 증오를 낳습니다. 원망하는 마음에 사랑의 마음이 없습니다. 용서와 화해의 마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원망하는 마음을 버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세상과 또 삶의 자리 형편을 바라보면서 원망하는 마음이 있다면, 여전히 불평하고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원망이 사라질 때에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참 평안과 행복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원망과 미움과 섭섭함, 증오와 모든 다툼들을 풀어버리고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영접할 수 있기를 기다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자의 모습, 그 세 번째의 모습은 바로 인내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죠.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오늘 기다리는 자의 모습은요, 인내하는 모습입니다.
형제들아, 주님의 강림까지 길이 참으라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인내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참고 견디고 이겨내는 인내의 믿음이 오늘 대림절 절기를 보내며 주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속담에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죠. 그만큼 시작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시작도 중요하지만 또 그만큼 잘 끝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믿음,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것, 오늘 그 마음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어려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 때문에 시험 들 때도 있고, 의심이 들 때도 있고, 위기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도 흔들림 없이 꾸준히 인내하고 참고 견디는 자가 신앙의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인내하며 소망 가운데에 오늘 귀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성경은 인내에 대해서 세 가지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냐? 농부의 인내였습니다. 두 번째는 선지자의 인내였고, 세 번째는 욥의 인내였습니다. 여러분, 농부가 인내하지 않으면 농사를 지을 수 없습니다. 봄에 씨앗을 뿌리고 열심히 잘 가꾸고 돌보아야지만이 가을에 수확을 거둘 수 있습니다. 오늘 씨를 뿌리고 내일 당장 거둘 수는 없는 것입니다. 때가 되어야지, 가을이 되어야지만이 열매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내게 열매가 없다고 불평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며 기다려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을 때에 이루어 가시는 그 귀한 열매, 그 상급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지자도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예언하다 보니까요, 때로는 매도 맞았고, 때로는 돌에도 맞았고, 때로는 죽임을 당했고 감옥에도 갇혔습니다. 그러나 인내하고 그들의 사명을 감당하였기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만큼 인내가 중요한 것입니다.
또 욥의 인내도 그랬습니다. 여러분, 욥을 잘 아시잖아요. 욥은 하루아침에 많은 것들을 잃었습니다. 재산도 잃었고 건강도 잃었고 가족도 잃었습니다. 기와장을 가지고 자기 몸을 긁는 그런 무서운 병에 걸렸습니다. 오직하면 그의 부인이 주님을 저주하고 죽어버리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욥은요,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인내했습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했습니다. 참고 견뎠습니다. 그럴 때에 욥기 사십이 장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욥의 노년에 갑절의 은혜를 주셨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견디기 힘든 상황 중에 인내하였기에 위대한 신앙의 조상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대림절 절기 가운데에 이 땅에 오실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다리는 자의 모습으로 소망 가운데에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 첫 번째로는 우리의 마음을 견고히 하고 굳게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비워야 할 것들을 비워내고 온전히 주님을 기다리는 그 소망을 우리의 마음에 굳게 다짐하며 그 믿음으로 이 대림절 절기를 보낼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원망을 버려야 합니다. 오늘 우리 안에 있는 미움을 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사랑과 용서와 화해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또한 참고 인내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오늘 우리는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힘들고 어려운 또 십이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제약과 불편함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흔들리지 말아야 할 것은 오늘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의 신앙이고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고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 준비하는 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더욱더 믿음에 굳게 서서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며 우리 안에 주님을 온전히 영접하여 그 주님과 날마다 동행함으로 기뻐 승리하며 살아가는 이 땅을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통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함께 도전하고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대림절을 맞이하여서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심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견고하게 굳게 세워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원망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에 사랑과 화해와 평화의 마음을 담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며 기다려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귀한 열매들을 이 땅 가운데 맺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영과 육이 더욱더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들 되게 하시며 세상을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는 사랑하는 모든 북부교회 고등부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소망하고 계획하고 꿈꾸는 모든 일들 가운데 날마다 함께 하시고 기도하며 간구할 때 응답하시고 말씀 가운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삶의 자리 가운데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많은 유혹과 시련과 시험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말씀으로 믿음으로 이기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이룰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우리 모두의 삶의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대림절 절기를 맞이하여서 기다리는 모습으로 소망을 품고 우리의 마음을 굳건히 세워가며 원망하지 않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며 기다리기를 결단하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북부교회 고등부 친구들 한 명 한 명 머리 위와 그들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과 그 모든 꿈과 비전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만나서 이렇게 인사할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만날 수는 없어도 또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또 예배할 수 있어서 또 감사합니다. 어, 지난 주간에는 우리 고삼 수험생들이 어, 수능을 잘 마쳤습니다. 어, 이제 또 그들이 계획하고 꿈꾸는 모든 것들을 위해서 우리 고삼 수험생들을 위해서 또 계속해서 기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삼 친구들도 이제 수능 끝났다고 이제 해이해지지 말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니까 감염 예방 수칙 또 안전 수칙을 잘 지키면서 그렇게 또 시간들을 잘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등부 예배 시간은 주일 오전 열 시입니다. 저희가 모이는 예배 때는 아홉 시에 함께 모였지만 어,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는 좀 더 많은 우리 친구들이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열 시에 드립니다. 열 시에 줌으로 또 유튜브 영상이 업로드되어서 또 유튜브 영상으로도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시고 예배의 자리 어, 영상이지만 함께 참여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이제 곧 어, 다시 모이는 예배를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시간이 지나봐야겠지만 어, 올해가 가기 전에는 저희가 다시 모여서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또 우리 고등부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또 목사님을 위해서도 함께 같이 기도하시고 또 새로운 한 해 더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고등부 공동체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한 주간도 어렵고 힘들지만 그리고 날씨도 많이 추워졌지만 또 더욱더 영과 육이 강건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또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에 귀한 열매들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 또 다음 주일 줌으로 영상으로 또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일에 만나겠습니다.